안녕하세요. 한국 다문화 선교회입니다. 어, 이번 주는 우리 북이스라엘의 일대왕 여로보암, 여로보암에 대해서 말씀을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열왕기상에 주로 이제 십일 장 십사 절에 나와 있습니다. 이제 저희가 그 말씀을 전하기 전에 저희가 기도드리면서 드리고 말씀을 전하도록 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오늘 한국 다문화 선교회 인물편 여로보암에 대해서 말씀을 전하려고 합니다. 부족한 저가 때로는 말씀을 전하는데 두렵고 어렵고 힘들지만 아버지 하나님 말씀을 믿고 아버지 하나님이 저희 입술을 통하여 이 말씀을 전해서 예배에 참석하는 많은 성도님과 한국에 오신 다문화인들에게 이 말씀이 씨앗이 되어 이 말씀을 잘 전하여 아버지 하나님을 알 수 있는 그러한 예배가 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감사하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자, 오늘은 여로보암입니다. 여로보암. 자, 여로보암을 살피기 전에 저희 한국 다문화 선교회가 이 한국에 오신 다문화인들을 위해서 예배를 드리는 시간과 공간입니다. 저희가 참 어려웠지만 이 북이스라엘, 북이스라엘, 북이스라엘에 대해서 저희가 살펴볼 건데, 저번 주는 우리가 북이스라엘에 대해서 왕 전체를 살펴보지 않았습니까? 그래서 저희가 이제 이 블로그에는 상세히 나와 있지만 오늘 핵심적인 말씀만 저희가 이제 전하도록 할 텐데, 이 지도는 이렇습니다. 이 남쪽에 이 헤브론, 예루살렘 위주로 이 남유다가 형성되고 그 위에는 이제 북이스라엘이 형성이 되는 거죠. 그래서 이 북이스라엘 왕이 열아홉 명의 왕이고 남유다의 왕이 스무 명입니다. 이 열아홉 명, 스무 명 왕을 좀 이해를 해야지 성경 마지막에 말라기까지 이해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왜 나눠졌고, 왜 멸망을 했고, 왜 포로로 끌려갔고, 왜 포로에서 다시 들어와서 이 성전을 짓고 또 어떠한 일이 있었는지를 우리가 전체 흐름을 알기 위해서 저희가 시대별 인물편을 나누는 겁니다. 여러분, 그 점 이해해 주시고 빨리 우리가 이 말씀을 좀 듣고 또 성경을 다시 한번 답습하고 복습해서 여러분들이 하나님이 주신, 예수님이 주신, 성령님이 주신 이 성경을 이해하는데 도움이 되기를 바라고, 이 도움되는 말씀을 어, 다문화인들이 고국에 돌아가서 아니면 한국에서 또 다문화인들 같은 동료들에게 이 하나님을 알게 하고 말씀을 전하는 그러한 취지에 있는 이 교회, 선교회가 한국 다문화 선교회입니다. 여기에 관심 있고 어, 봉사하고 또 말씀을 같이 함께하는 여러분들이 많이 참여하기를 기도합니다.
자, 이 북이스라엘 왕국은 결국 왼쪽에는 이제 다윗 솔로몬 시대 이렇게 통일왕국 시대가 이렇게 분열왕국 시대로 나눠지는 거죠. 나눠지는 겁니다. 그래서 남쪽은 르호보암, 솔로몬의 아들 르호보암이 다스리게 되고, 북쪽은 어 이제 북이스라엘에서 여로보암이 차지하게 되는 겁니다. 자, 여로보암은 솔로몬의 왕 시절 공사를 장을 감독하는 사람이었습니다. 공사를 감독하는 사람이었는데 이분이 이제 선지자, 선지자, 사사기 선지자 아히야의 그 예언을 듣게 됩니다. 그러니까 자기가 불안한 거죠. 뭐 아히야 예언은 자, 자신의 옷이 열두 조각으로 나누어 열 조각을 주면서 너는 열 조각의 왕이 될 거라는 예언을 합니다. 열 조각은 뭡니까? 십 지파, 열 지파입니다. 열두 지파 중에 열 지파가 너가 왕이 되고 두 지파는 이 이제 남겨주고 쪼개리라는 예언을 듣습니다. 그러니까 불안한 거죠, 여로보암이. 그래서 솔로몬이 이제 자기를 죽일까 불안해서 이집트로 도망을 갑니다. 도망을 가는 내용이 열왕기상 십일 장에 나와 있습니다. 열왕기상 십일 장에. 그래서 여러분 이걸 살펴보시면 될 것 같고, 자, 그래서 결국 솔로몬이 죽고 르호보암, 솔로몬 아들 르호보암이 왕이 됩니다. 근데 르호보암이 왕이 됐는데 여로보암이 이제 돌아와서 북이스라엘의 이제 대표로서 얘기를 합니다. 응? 내가 이제 그 우리 백성들에게 너무 과세가 많고 세금이 많다는 얘기죠. 그리고 노역이 많다. 이거 경감해달라고 르호보암한테 얘기를 합니다. 얘기를. 근데 르호보암은 이제 뭐 결국 성경에는 이제 장로들과 상의하겠다 그렇게 하지만은 그 장로들이 이제 젊은 장로들한테 이제 물어보는 겁니다. 젊은 장로들한테. 그러니까 젊은 장로는 강하게 해라. 강하게 해라. 그럽니다. 근데 거기에서 제가 이제 말씀이 와닿는 게 이제 열왕기상 십이 장 사십일 절에 보면은 이 아버지는 채찍으로 너희를 징계하였으나 나는 전갈 채찍으로 너희를 징계하리라 하소서, 이 말씀이 나옵니다. 이 말씀 물론 젊은 장로들이 얘기하지만 이 십사 절에는 이제 이 르호보암이 이렇게 고백을 하는 거죠. 나는 전갈 채찍으로 너희를 응? 징계하리라 이렇게 써 있습니다. 여러분, 결국 뭡니까? 과격하게 사랑으로서 백성을 섬기는 마음으로서 기도로서 해야 되는데 하나님이 함께하지 않는 거죠. 결국 하나님이 계획하에 모든 게 하나님 계획하에 이루어지는 겁니다. 하나님 계획하에 르호보암과 여로보암이 나눠지게 되고 북쪽에 여로보암을 생기는 겁니다. 그래서 이 남쪽에서는 르호보암이 왕이 되고 북쪽에서는 여로보암이 왕이 되는 것이죠. 근데 여로보암이 이제 어떻게 하냐면은 이 범죄를 하게 됩니다. 범죄를. 뭐냐면은 이제 하나님이 택했으니까 하나님이 기도하고 하나님을 인정을 하고 우상을 숭배하지 않는데 우상을 숭배하는 죄를 범하는 겁니다. 여로보암이 산당을 짓고 자기가 만든 송아지에게 제사를 드리고 마음대로 이걸 하는 거죠. 이게 결국 이 여로보암이 하나님께서 이 범죄한 거에 대한 형벌을 하는 거죠. 그래서 물론 여로보암이 회개를 합니다. 회개를 해서 하 이제 하지만 또 죄를 짓고 또 용서하고 반복되는 겁니다. 저희도 마찬가지입니다. 저희도 하나님한테 매일 기도드리고 물론 새벽 기도했을 때 기도하고 또 중간에 직장 생활하는 사회생활 또 범죄하고 또 그 다음날 새벽 가서 또 기도하고 계속 이 역사도 마찬가지입니다. 결국. 그래서 결국 이 여로보암이 이제 저기 아들, 아들 아비야, 아비야가 병에 걸려 이제 죽게 되고 결국 여로보암도 이제 예? 죽음을 맞이하는 거죠. 그래서 결국 죽게 되고 이제 최후에 이제 유다왕과 결전에서 죽게 되는 겁니다. 자, 저는 여기서 하나님이 주는 메시지가 저는 무엇인가를 생각을 합니다. 간단합니다. 우리가 신앙을 갖고 뭘 생활하고 뭘 하더라도 제일 중요한 거는 하나님을 인정하는 겁니다. 우리 모든 삶 속에서도 하나님을 인정하느냐 안 하느냐, 이게 차이가 있는 겁니다. 우리가 예수님이 돌아가심으로 인해서 저희의 죄가 사해지고 하는 것을 계속 생활하면서 또 하나님을 인정하면서 우상을 숭배하지 않으면서 찬양을 드리고 예배를 드리고 소통하면서 같이 사, 살아야 되는 그게 아니 되는 겁니다. 결국 여로보암 우상을 숭배하고 반복된 죄로 아들 아비야도 죽고 자기도 죽는 그러한 삶으로 마감하는 겁니다. 여러분, 오늘 여러분 속에 혹시 나만의 우상이 있지 않는가? 내가 과연 하나님을 인정하는가? 내가 하나님에게 찬양과 예배를 드리는가? 여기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는 시간이 됐으면 합니다. 그래서 오늘 이 한국에 오신 다문화인 분들과 또 다문화 선교에 관심 있는 분들, 또 예수님을 좀 알기를 원하는 분들, 하나님과 함께하기를 원하는 분들, 오늘 하나님을 인정하고 우상을 숭배하지 않고 찬양과 예배를 드리는 여러분이 되기를 주님으로 간곡히 축원드립니다. 오늘 이 한국 다문화 선교에 한 걸음 한 걸음 나가고 있으니 여러분들이 많은 관심과 기대와 갖기를 원합니다. 감사하고 기도와 축도로서 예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오늘 부족한 저가 여로보암에 대해서 말씀을 전했습니다. 부족하게 전한 점이 있지 않나 아버지 하나님 걱정되나 아버지 하나님께 함께 하시고 아버지 하나님께 저를 통하여 말씀을 전하는 그러한 능력을 믿고 이 말씀을 전하니 오늘 이 예배를 참석하신 모든 성도님들, 다문화인 분들이 은혜를 받고 고국에 돌아가서 이 말씀을 전하는 그러한 분들이 되기를 원하면서 오늘 예배를 드렸습니다. 함께해 주심을 감사하고 모든 말씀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렸습니다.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사랑하심과 성령의 감동, 감화, 역사하심이 오늘 예배를 드린 주님의 귀한 자녀들과 그들의 삶 위에, 가정 위에, 일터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히 함께 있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